안녕 친구들, 나는 초록이.
안녕, 친구들. 나는 초록이 아빠야.
와, 우리 이번엔 귀여운 초록이와 초록이 아빠도 함께 나와줬는데요. 우리 친구들 초록이와 함께 초막절에 대해서 열심히 공부하셨나요? 우리 이렇게 초록이와 초록이 아빠가 구경 갔던 이런 멋진 초막절이 있어요. 진짜 너무 멋지고 예쁘지 않나요?
맞아요. 정말 멋져서 꼭 하나 갖고 싶었는데.
정말요. 마침 안 그래도 선생님이 친구들과 함께 이 초막을 만들어보면 어떨까 생각했는데
너무 좋아요. 근데 이건 너무 어려워 보이는데 우리가 할 수 있을까요?
너무 어려워 보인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선생님이 친구들도 쉽게 만들 수 있도록 미니 초막을 준비했어요. 한번 볼까요? 야! 우와, 너무 귀여운 미니 초막이에요. 이 미니 초막을 만들려면 딱딱한 망치도 필요 없고요.
뜨거운 글루건도 필요 없어요.
위험한 칼도 필요 없어요. 가위와 목공풀만 있으면 쉽게 만들 수 있답니다.
그러면 한번 우리 필요한 재료들을 알아볼까요? 재료들 소개해주세요.
우리 나무젓가락 같은 경우는 음, 집 앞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나무젓가락은 한 열다섯 개 정도만 구해주시면 돼요.
정말 집 주변에서 구할 수 있는 것들이 정말 많네요. 어, 근데 이 한지는 왜 필요한가요?
아, 네. 이 한지는, 어, 초막의 삼면을 감싸줄 때 사용하는데요. 선생님은 일부러 이렇게 빛이 뭔가 잘 통과되는 이런 한지를 골랐어요. 한지가 없는 친구들은 색지나 색종이를 이용해도 무방하답니다.
어, 여기 보니까 나뭇잎들도 있네요?
맞아요. 우리 초막 위에 덮을 나뭇잎들을 이런 초록색 색지를 사용해서 나뭇잎을 예쁘게 자를 거지만 이렇게 몇 개의 나-, 열매들과 나뭇잎들을 집 앞에서 구해온다면 더 예쁜 초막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그러게요. 같이 섞어서만 하면 더 예쁘겠네요.
맞아요.
이제 그럼 준비 다 된 거죠?
네.
빨리 만들고 싶어요. 이제 시작해볼까요? 렛츠 스타트!
우리 먼저 이 나무젓가락을 사용해서 초막의 뼈대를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초막의 양 옆부분을 만들 거예요. 그래서 이 나무젓가락으로 정사각형을 두 개를 만들어 봅시다.
어, 근데 이 나무젓가락들 어떻게 연결하면 돼요?
바로바로 이 나무젓가락 이 앞부분을 벌리면 살짝 벌려지죠. 이 부분에 벌려지지 않는 부분을 가로로 이렇게 끼워 넣으면 돼요.
오, 근데 이거 잘못하다 빠지지 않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 목공풀을 이용해줘야 돼요.
목공풀을 아주 살짝만 묻혀서 이렇게 껴주면 된답니다. 그럼 우리 이 네 개를 한번 이어 붙여볼까요? 젓가락을 벌리고 목공풀을 조금만, 아주 조금만 짜줍니다. 우리 친구들 이거 젓가락을 벌릴 때 너무 세게 벌리면 그냥 뚝 하고, 어, 분해돼 버릴 수가 있으니까 너무 세게 말고 아주 살살만 잡아당겨 주세요. 그리고 이 목공풀을 붙인 부분에 나머지 젓가락을 가로로 끼워줍니다. 그리고 또 열리는 부분과 안 열리는 부분을 또 이렇게 연결해 줄 거예요. 자, 안우 선생님 좀 도와주세요. 자, 이렇게 네 면을 다 연결시켰다면 한쪽에 잘 말려두고 나머지 한쪽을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두 개의 정사각형을 완성했어요.
근데 이 풀을 빨리 말, 말리고 싶다 하는 친구들은 따당!
와,
선풍기를 이렇게 바람 해주면 더 빨리 말릴 수 있겠네요.
이 목공풀을 완전히 말린 뒤에 다음 작업을 진행해야지 이게 중간에 이렇게 부러지거나 하는 일이 없을 거예요, 친구들. 그래서 기다리는 마음으로 끝까지 이 목공풀이 투명해질 때까지 꼭 말려주세요. 자, 친구들, 이렇게, 이렇게 잡아도 안 움직인다 싶을 만큼 다 굳어지면 이제 이 두 정사각형을 이어줄 건데요. 이 정사각형을 이어줄 때는 이 목공풀과
이 고무줄.
을 이용해서 한번 이어볼 거예요. 고무줄을 사용할 때는 이렇게 조그만한 고무줄을 사용해야 더 잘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정사각형을 이렇게 붙어있는 부분이 위를 보도록 그리고 앞을 보도록 이렇게 세워줍니다. 그리고 잘 잡아주시고요. 하나 나무젓가락을 잡아서 연결을 해줄 거예요. 마찬가지로 한 곳을 벌려서 이렇게 끼워주고요. 좀 이렇게 끼워주고요. 한쪽은 열릴 수가 없기 때문에 이분은 목공풀로 붙여주고 이 고무줄로 고정을 시켜줄 거예요. 자, 그러면 안 선생님 좀 도와주세요. 제가 잡고 있는 동안 제가 목공풀을
네.
이렇게 윗부분에 조금씩 칠해준 후에 나무젓가락을 붙여주고요. 꽉 잡은 상태에서 이 고무줄을 이용해서 고정시켜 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한번 감싼 후에 꼬아서 다시 한번 감싸줍니다. 그러면 양옆 모두 고정이 되었어요. 이렇게 한 것처럼 우리 아래도 똑같은 방법으로 붙여줍니다. 자, 여기 아래를 잠깐 뒤집어서 선생님 보여줄게요. 자, 그럼 이렇게 튼튼한 이 초막절의 뼈대가 완성되었어요.
오.
우리 친구들 여기까지 잘 따라왔나요?
네, 그럼 다음 단계는 뭘까요? 이제 아까 완성된 초막을 봤을 때 자연에서 가져온 나뭇가지, 나뭇잎 그런 것들을 다 올리기 위해서 여기 위에 천장을 만들어 줄 거예요. 근데 그랬을 때 이 나무 젓가락을 이제는
빵!
이렇게 하나씩 사용할 거예요.
우리 천장에 이 나무, 나무, 나무젓가락을 하나씩 붙일 때는 이게 초막은 하늘이 보여야 되잖아요. 별들이 보여야 된대요.
음.
그래서 너무 이렇게 빼곡히 붙이면 별을 볼 수가 없겠죠? 그래서 조금씩 띄어서 붙여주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한, 하나씩 간격을 둬서 올려주면 됩니다.
저희는 한 여섯 개 정도를 올려주도록 해요. 그럼 우리 이제 본드로 붙여볼까요? 네, 또 이렇게 천장을 붙이고 조금만 우리 친구들 기다리면서 말리기까지 우리 한번 기다려볼까요?
와, 이제 초막 모양이 다 만들어졌네요.
네, 이제는 이 초막을 예쁘게 꾸미기만 하-, 남았어요.
와,
먼저 이 초록색 종이에 나뭇잎 모양으로 그림을 그린 후에 이렇게 예쁘게 무늬를 내주면서 예쁘게 꾸며주세요. 선생님들은 이렇게 미리 다 색칠해서 많이 잘라놓았어요.
열매들도 같이 있으면 되겠네요.
네, 맞아요. 이렇게 예쁘게 잘라, 잘라서 준비한 이 나뭇잎들과 이렇게 예쁘게 잘라서 준비한 나뭇잎들과 밖에서 구해온 이런 진짜 나뭇잎들과 이런 조그만 열매 이런 것도 같이 이렇게 섞어서 올릴 거예요. 이렇게 나뭇잎을 준비해 주시고요.
네, 그리고 더 예쁘게 꾸미고 싶은 친구들은 이런 색종이나 아니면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스티커들도 같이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럼 우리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꾸며볼까요? 먼저 아까 말했던 이 한지로 이 세 면을 감싸볼 건데요. 이 한지를 자르는 방법은 이 나무젓가락을 이렇게 대서 이 크기에 맞춰서 정사각형을 잘라주면 돼요. 선생님들은 이렇게 미리 잘라서 준비했는데요. 우리 먼저 이거를 초막에 세 면에 한번 붙여볼까요?
네. 이거 붙일 때 뭘로 붙이면 좋을까요?
선생님들도 딱풀로 붙여볼게요. 자, 이렇게 딱풀을 조심히 옆으로 돌려주시고요. 이 양쪽 면에 풀을 붙여줍니다. 이렇게 풀을 양쪽 내면을 다 발라줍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한지를 붙여줄 건데요.
네.
한지는 어느 쪽이 앞면이죠?
한지를 치는 친구들은 잘 보고 모양이 많이 나와 있는 데가 있을 거예요.
맨들맨들하네요.
네, 맞아요. 그쪽이 어, 바깥쪽으로 향하게 하면 더 예쁠 것 같아요.
바깥쪽. 고 이렇게 풀을 붙인 거에 맞춰서 네모를 붙여줍니다. 자, 선생님이 한지를 붙여보니까 이게 한지가 생각보다 잘 안 붙어요. 그래서 친구들 이 풀을 충분히 많이 발라줘야지 한지가 한 번에 딱 잘 붙는답니다.
음, 이거 이렇게 몇 번 왔다 갔다 해야 되겠네요.
자, 이렇게 삼면을 풀로 꼼꼼히 붙여준 후에는 이렇게 친구들 옆에 지저분하게 튀어나온 부분들 있죠? 이 한지를 가위로 잘라줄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옆에 튀어나온 부분들을 예쁘게 잘라서 정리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삼면을 한지를 예쁘게 잘라준 뒤에는 이제 나뭇잎을 올려볼 건데요. 그 전에 나뭇잎과 예쁜 열매들을 달 수 있는 이 끈을 달아볼 거예요. 이 끈을 달 때는 이렇게 길게 길게 뜬 후에 가위로 잘라주세요. 그 다음에 이 나무젓가락 사이사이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노끈을 끼워볼게요. 먼저 이 제일 뒤쪽에 있는 나무젓가락에 이렇게 한번 묶어줍니다. 풀리지 않도록 꽉 묶어주세요. 노끈을 이렇게 자유롭게 지나쳤다가 또 들어갔다가. 자, 그럼 우리 본격적으로 나뭇잎을 올려볼까요?
좋아요.
와, 친구들 박수!
우와.
이렇게 멋진 미니 초막이 완성됐어요. 우리 이거를 집에 하나씩 두면서 이 안에 가족 사진이나 혹은 짜자잔!
오.
이렇게 종이컵에 친구들 얼굴을 붙여서, 가족들의 얼굴을 붙여서 초막 안에 쏙!
음. 와, 정말 초막 안에서 지내는 것 같아요.
맞아요. 우리가 실제로 이 초막절을 맞아서 초막에서 자고 할 순 없지만 이렇게 미니 초막을 만들어서 함께 보고 기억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뭘 기억할까요?
초막절은 바로바로 구원을 기억하는 절기였어요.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이 광야 사십 년 동안 계속 인도하시고 구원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우리의 죄를 위해서 달려주시고 피를 흘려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죄의 자리에서 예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자리에 옮기셨던 그 구원을 기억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부모님과 함께 가족들과 함께 이걸 만들고 또 이야기를 나누면서 하나님이 우리 가정도 어떻게 구원하셨는지를 함께 나누고 기쁨이 가득 넘치는 시간이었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이렇게 함께 만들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쁘고요. 우리 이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하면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억하면서 모두 즐거운 초막절 되세요. 샬롬!
샬롬!